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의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 한 분 한 분 가운데 특별기도회가 일상이 되는 은혜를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매일매일이 평범한 날이 아니라 기도함으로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 기도회를 주셔서 때에 따라 우리에게 필요한 예비하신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홀로 기도하면 힘듭니다. 외롭습니다. 함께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함께 옆에 있는 성도님들을 향하여 고마움을 표시하는 마음으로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 예수님의 마지막 주일을 우리가 함께 묵상했습니다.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친 예수님, 그 기도의 발자취를 따라 함께 걸어왔습니다. 첫째 날 예수님께서는 호산나 호산나 환호성을 치는 군중 그 한가운데를 지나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면서 울며 기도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는가? 세상 소리에 매몰되지 말고 세상을 품고 기도의 소리로 세상을 덮어버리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라. 기도하지 않으면 영원히 시들고 영원히 죽는다. 이제 이 말씀을 우리는 함께 들었습니다. 둘째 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가 바싹 말라버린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가? 열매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 열심히 살아갑니다. 시간을 따라 살아갑니다. 이렇게 사는 거지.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시간을 뚫고 시간을 초월하여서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때가 바로 지금이다. 지금이 바로 하나님의 열매를 맺을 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셋째 날 베드로를 향한 처절한 기도의 씨름을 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시몬을 베드로 되게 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로 베드로가 흔들릴 때에 그를 세워주고 붙잡아주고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하고 도망할 때에 다시 오래 돌아오게 하는 능력이 됨을 우리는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베드로시요. 또 우리에게 누군가 베드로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기도를 따라서 기도해야 하는가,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는가를 함께 생각하였습니다. 넷째 날 예수님의 평소 습관대로 늘 하던 기도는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난관을 뚫는 능력이 되었음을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를 통하여 보았습니다. 소용돌이치고 안개와 같이 막막한 그때에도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게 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때는 우리가 안전을 찾고 기쁨을 찾고 정말 인생의 행복을 찾아 다닐 때가 있는데, 정말 우리의 행복은, 안전은, 기쁨은, 만족은 하나님 아버지 그 자체임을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마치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오늘 또 금요일이 오늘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시는 그 날이지요. 올라갔을 때에 수많은 여인들이 울면서 그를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여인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23장 27절 28절을 보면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오늘 말씀을 보면 너희 자녀들을 울라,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이렇게 하면 되는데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마지막 때 내가 믿음으로 살아내기 위해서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야 살 수 있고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시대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뿐만 아니라 자녀들을 믿음으로 이 시대를 살아내기 위해서는 눈물로 울어야 하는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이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그 여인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셨다면 오늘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오직 눈물의 기도가 나를 믿음으로 살게 합니다. 오직 눈물의 기도가 내 자녀를 믿음으로 살게 합니다. 울어야 삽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면서 말씀하신 것이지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믿음의 길을 떠나서 잘못된 길을 가고 있습니까? 눈물로 기도하라는 주님의 음성 듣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병들었습니까? 눈물로 기도하라는, 눈물로 울어야 산다는 주님의 음성 듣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의 미래가 막막하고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습니까? 눈물로 기도하며 울라는 주님의 음성 듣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학교나 직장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거듭되는 실패로 또 사람들의 깨어진 관계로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까? 눈물로 기도하는, 울어야 산다는 주님의 음성 듣기를 소망합니다. 울어야 삽니다. 울어야 내가 살고 내 자녀가 삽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자녀된 우리를 위하여 울면서 골고다를 예수님은 올라가고 계신 것이지요. 골고다 언덕 위에서 로마 군병은 예수님의 손과 발에 세 개의 못을 박았습니다. 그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씌웁니다. 예수님은 굉장히 고통스러워서 절규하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27장 45절 46절을 보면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통, 가장 극한 고통, 그 극한 고통의 가장 정점은 어디인가? 이제 이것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흔히 가상 7언이라고 얘기하지요. 그 중에서 예수님의 육신적인 고통의 가장 극점은 내가 목마르다, 목마름이다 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가장 그거보다 더 극한 고통은 무엇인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버림받음이다. 이것을 말해줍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세를 살아가면서, 아니 말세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어떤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가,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 어떤 고통이 진정한 가장 우리를 힘들게 하는 고통인가를 보여줍니다. 영적 목마름이요, 영적 고통입니다. 아모스 8장 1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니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 영적인 고통, 가장 극한의 고통을 마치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고통을 예수님은 어떻게 극복해 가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 아버지가 버렸다고 나는 이제 하나님 아버지를 외면했는가? 누가복음 23장 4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합니다. 마태와 마가는 이 마지막 예수님의 이 외침을 그냥 큰 소리로 소리 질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한은 그 마지막 그 예수님의 그 외침 속에서 다 이루었다 이 음성을 듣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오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가? 예수님은 철저하게 버림받는 그 영혼의 고통 속에서 마치 아버지 품 외에는 내가 내 영혼을 맡길 곳도, 아버지 품 외에는 내가 쉴 곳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자신을 온전히 던지고 있다, 맡기고 있다, 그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고 있다, 이렇게 그 고통을 이겨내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처럼 예수님마저도 우리를 버린 것 같은 철저한 그 버림받은 고독과 외로움과 단절 속에서 그런 경험을 신앙의 길목마다 경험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많은 사람들은 그 부분을 경험하면서 신앙을 떠나기도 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가? 칼빈은 믿는 자들이 예수님과 같이 단절 버림받음을 경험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이 이끌어 줄 때만 기도를 하라는 것은 그건 틀린 말입니다. 냉랭하지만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날 때에도 예수님처럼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때에도 기도하면 은혜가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그 예수님의 기도를 묵상하였습니다. 그 기도의 본을 따라서 기도의 사람, 예수의 제자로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